요즘 그 자영업자분들이 노쇼 피해를 많이 당하고 있답니다.
맞습니다. 특히 선거 캠프나 공무원을 사칭한 사기 수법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후보자가 식당에 방문할 예정인데 고급술을 대신 구매하면 회식한 후에 한 번에 결제해 주겠다 라고 말하면서 주류업체 연락처와 계좌번호를 보내는 거죠. 그리고 나서 결국 식당 사장님이 대신 입금을 하면 연락이 끊깁니다.
또는 모텔에 단체 예약을 요청하면서 근처 식당에서 식사할 거라며 방값과 식사비를 함께 준다고 속이고 식당에 먼저 선결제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상대방의 신원을 확인하고 선결제 요구가 있을 때는 의심부터 하셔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일일이로 신고주세요. 빠른 대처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노쇼 사기에 작은 의심이
속지 마세요. 큰 피해를 막습니다.